오늘 이제 나오신 성도님, 옆에 계신 소중한 분들과 축복의 인사를 나눠보실까요? 옆에 계신 분들 바라보면서, 네, 주님이, <laughs> 주님이 찾으시는 사람 바로 당신입니다. 축복의 인사를 나누셔야 됩니다. 손만 잡지 마시고, 이미 뭐 다, 예, 자, 손 잡고 주님이 <laughs> 찾으시는 사람 바로 당신입니다. 네, 그래서 그 어느 때보다 뜨겁게 손잡아 주셨어요. 그거면 됐죠 뭐. 성도님들, <clears throat> 이 땅의 역사를 바꾼 사람들을 한번 생각해 보시죠. 그들은 수많은 무리나 대규모의 군중이 결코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그들은 몇 안 되는 사람들이었거나 단 한 사람, 바로 개인이었습니다. 세상은 늘 다수가 아니라 어쩌면 소수에 의해 움직여져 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세상에서는 이러한 사람들을 창조적 소수라고 부릅니다. 세상이나 역사뿐 아니라 우리가 속해 있는 이 교회 공동체도 마찬가지입니다. 믿음의 사람들이 모인 교회 공동체, 그 중에서도 우리 시흥교회도 창조적 소수라 할 수 있는 이 한 사람이 필요합니다. 아니, 너무나 필요하죠. 지금 우리 시흥교회 공동체에 필요한 사람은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눈으로 먼저 자신을 바라볼 줄 알고, 그리고 시흥교회를 바라보고 더 나아가 우리 시흥교회가 속해 있는 시흥일동이 포함된 금천구, 금천구가 속해 있는 서울을 바라볼 수 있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은 하나님께 온전히 자신을 드릴 줄 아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흔히 하나님의 일을 하려면 지식이 많거나 물질이 많거나 그것도 아니면 인맥이 대단한 사람, 눈에 보이는 스펙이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뭔가 일을 한다고 생각하는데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적어도 하나님의 일에 있어서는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는 것이지요. 하나님의 일은 우리를 사용하시는 하나님이 직접 하십니다. 단지 우리가 준비해야 할 것이 있다면 하나님께 내 전부를 드리겠다는 의지가 담긴 마음 그뿐입니다. 지금이라도 하나님이 나를 필요로 하신다면, 지금이라도 주님이 오늘 이 자리에 계신 분들을 사용하신다고 한다면 세상을 향해 있던 우리의 삶의 방향을 온전히 주님께 돌이킬 수 있는 거룩한 의지, 그거 하나만 있으면 됩니다. 중요한 것은 이제 더 이상 미뤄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더 이상 하나님의 일을 함에 있어 교회 핑계를 대어서는 안 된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하나님의 마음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킬 수 있는 하나님을 위해 그 일할 사람 한 사람을 그토록 찾고 계십니다. 유명한 스코틀랜드의 종교개혁자 존 낙스라는 사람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기도하지 않는 민족보다 하나님께 기도할 줄 아는 한 사람이 더 위대하다라고 말입니다. 더 이상 교회가 작다, 예산이 있다 없다, 우리 교회는 젊은 사람, 특별히 일할 사람이 없다 말, 말하지 마십시오. 내가 하나님을 믿고 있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 시흥교회는 기도하는 사람이 없다. 우리 교회는 헌신하는 청년이 없다. 우리 교회는 체계적인 시스템이 없다. 그래서 우리 교회는 안 된다. 그런데요, 하나님이 그렇게 말하는 나를 먼저 바꾸시면 달라집니다. 그렇게 교회를 향해서 불평불만하는 내가 바뀌면, 내가 먼저 그렇게 생각하고 말하는 내가 바로 내가 먼저 바뀌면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을 바라보는 내 눈이 먼저, 시흥교회를 바라보는 내 시각이 이전과 달라지면 됩니다. 시흥교회 오늘 금요기도를 들어서는 이 문을 들어 시흥교회 오늘 금요기도회를 들어서던 저 문을 입장하던 내 생각이 바뀌면 될 줄 압니다. 누구보다 시흥교회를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이 자리에 계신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성도님들은 지금 어떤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계십니까? 여기 계신 성도님들께서는 하나님의 눈으로 시흥교회를 바라보고 계십니까? 예수님이 주시는 마음으로, 성령께서 주시는 마음으로 우리 시흥교회 보다 나은 미래를 위하여 기도하고 계십니까? 내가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먼저 하나님께 내 자신을 드리면 하나님의 일은 그때부터 시작될 것입니다. 분명 나 자신이 먼저, 우리 가정이, 그리고 그러한 사람들로 교회가 분명 달라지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찾으시는 그 한 사람은 먼저 하나님을 기대할 줄 아는 사람입니다. 그러한 사람은 어떤 악조건과 결코 쉽지 않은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이 일하고 계시다고 믿는 사람입니다. 지난 설교 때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기억하실지 모르겠습니다. 왜 열두 명의 정탐꾼 중에서 열 명이 믿음 없다는 소리를 듣고 그 광야에서 방황하다가 죽었습니까? 그들이 잘못 보고 잘못 보고한 것입니까? 결코 아닙니다. 그들은 그들의 육안으로 보이는 것을 정확하게 보았고 정확하게 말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범했던 결정적인 실수가 하나 있었지요. 그것은 그들과 늘 동행하셨던 여호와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을 배제했습니다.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말하고 다녔습니다.
그들은 그동안의 자신의 경험과 상식만을 믿었지 하나님을 전혀 인식하지 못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의 기준과 논리만 정답으로 내세우면서 현실적으로 맞다 여기는 그 타당성, 그들이 우겨대는 합리적인 계산기를 두드려 대었을 뿐 정작 살아계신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았습니다. 바로 그것이죠. 하나님이 가장 슬퍼하시는 것은 헌금 적게 하고 예배 시간에 늦게 오는 것이 아니라 예배 자리에 나오면서도 그 예배를 받으시는 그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불신입니다. 오죽했으면 예수님이 마지막 때 이 땅에 다시 오실 때 믿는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도 무, 무엇이었습니까? 내가 믿음 있는 자를 보겠느냐? 라는 탄식 섞인 질문이겠습니까? 오늘날 교회 다닌 사람이 참 많이 줄었다 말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 교, 주일만 되면 교회로 향하는 주차장에 늘어선 차들을 보십시오. 결코 적지 않습니다. 봉사자가 줄었다고 아우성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지금도 교회에 봉사하고 있는 이들의 수도 결코 적지가 않습니다. 그런데요, 진짜 안타까운 것이 뭔지 아십니까? 그것은 하나님의 마음을, 하나님의 눈물을 가진 사람들이 점점 사라지고 어느새 보이지 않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제 오늘 본문 예레미야 오 장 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는 예루살렘 거리로 빨리 다니며 그 넓은 거리에서 찾아보고 알라. 너희가 만일 정의를 행하며 진리를 구하는 자를 한 사람이라도 찾으면 내가 이 성읍을 용서하리라. 방금 함께 읽은 본문에서는 하나님이 어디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람을 찾으신다 말씀하고 있습니까? 예루살렘 거리입니다. 어젠가요? 우리 스님 한 분이 돌아가셨죠. 법당에서 하나님의 사람을 찾지 않습니다. 불신자들이 모여있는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의 집단 그곳에서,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는 사람들이 즐비한 곳에서가 아닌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 모인 사람들 그 틈바구니 속에서 하나님을, 하나님이 찾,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을 찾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성도님들, 하나님이 어떤 사람을 찾으신다 지금 말씀하고 계시죠? 정의를 행하며 진리를 구하는 한 사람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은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께 온전히 순종할 줄 아는, 순종하기 위해 준비된 사람, 바로 그 한 사람을 찾으시겠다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에게는 하나님과 하나님이 허락하신 교회에 여전히 헌신하지 못할 이유가 너무나도 많을 것입니다.
몇 년째 취업도 막혀 있는데 여전히 우리 가족들이 심지어 시흥교회에 출석하고 있지만 가족, 가족들끼리 사이도 나쁘고, 또한 젊은이들은, 우리 젊은 우리 성도님들은 육아의 문제가 걸려 있는데, 또한 집에 아픈 사람이 여전히 있는데 지금 교회 일이 웬 말이냐 할 것입니다. 맞습니다. 그거 결코 쉬운 문제 아닙니다. 하지만 여러분, 우리 성도님들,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하나님께 대한 헌신을 포기할 이유는 되지 못합니다. 오히려 그것은 포기할 문제나 불평의 문제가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께 간구하고 눈물로 엎드려 기도할 문제가 아닙니까? 한번 돌이켜 보시죠. 십 년 전도 그렇고 이십 년 전도 그렇고 불과 지난주도 그랬고, 언제 우리가, 우리가 우리 힘대로 산 적이 있었습니까? 우리의 안간힘으로 버티고 견딘 것 같은데 사실 따지고 보면 하나님의 은혜로 오늘 이 자리까지 나온 것 아닙니까? 오늘 여러분들 보니까 믿음 좋아 나오신, 나오신 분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왜 나왔나 싶은 분들이 좀 있어요. 우리 목회자가 되면 걱정하는 게 그거잖아요. 새벽기도 잘 나오다가 안 나오면 걱정하고요. 안 나오다 나오시면 더 걱정합니다. 그죠? 오늘 그런 분들이 몇 분 계세요. 저랑 눈 마주치니까 좀 슬그머니 숙이시는 분들 계신데, 언제부터 우리가 우리 힘으로 살았습니까? 진짜 하나님 은혜 아닙니까? 언제부터인가 우리가 너무 아무렇지도 않게 생각해서 그렇지, 예수님이 담당하신 저 십자가는 그리 쉽게 누구나 질 수 있는 것이 아니죠. 언제 한번 이전에 그 뜨거웠을 우리의 믿음의 전성기를 한번 떠올려 보시죠. 그게 청년의 시기도 좋고요. 내 신앙의 전성기로 돌아가 그때 하나님께 뜨겁게 부르짖으며 우리가 한번 다시 울어보겠습니까? 언제부터인가 와닿지 않는 하나님, 좀처럼 변하지 않는 우리 가정, 은혜 없는 공동체, 이것들, 이 문제들을 놓고 기도해 보신 적이 있습니까? 하나님의 마음을 가진 자가 한 사람이라도 있다면 그 한 사람이 또 다른 누군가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질 수 있도록 기도하며 섬길 수 있는 그 가능성의 씨앗이 아직 우리 시흥 공동체에 남아 있다면 우리는 지금이라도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예배 자리에 나오신 성도님들, 지금 이 자리가 남들 다 안 나오는데 이 추워 죽겠는데 나왔다 생각하지 마시고 억울하게 여기시다 여기지 마시고, 때때로 이 자리가, 때때로가 아니죠, 매주 이 자리가 마치 광야 같고 사막 같고 황무지같이 적막하고 황량하게 느껴지더라도 그것이 부인할 수 없는 팩폭같이 느껴지더라도 지금 이 자리는 성도님 한 분 한 분을 사랑하여 부르신 하나님 때문에 왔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무엇보다 우리 하나님이 그토록 찾으시는 그 한 사람, 바로 이 자리에 앉아 계신 우리 집사님, 장로님, 우리 성도님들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기, 여기 없는 사람 말할 것 없이 오늘 이 자리에 계시는 바로 성도님 한 분 한 분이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게 되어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이 하나님이 늘 임재하시고 마치 하나님께서 네가 기도하는 건 내가 다 들어줄게, 구하기만 해라, 이 정도로 하나님이 기다리시는 그런 창조적 소수가 되어 여기 계신 분들로 인해 우리 시흥교회가 놀랍게 변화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저는 그것을 기대하며 오늘 말씀을 준비합니다. 또한 그것을 기대하고 기도합니다. 이제 하나님의 꿈과 하나님의 기대에 우리 성도님들 초대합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할 수 있는 만큼만 헌신하십시오. 하나님께 헌신하고 싶은데 헌신할 수 없는 상황과 여건이 있다면, 그것이 장애물로 버티고 있다면 헌신할 수 있게 달라고 부르짖으십시오. 하나님이 성도님들에게 주신 그 은사를 우리 시흥교회를 위해 부디 사용할 수 있게 달라고 간구하십시오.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시흥교회에 무엇이 필요한지를 기도하십시오. 지금 하나님과 우리 시흥교회는 작은 일일 수 있지만 그것을 불평하지 않고 오롯이 기쁘게 감당할 수 있는 그러한 일꾼들이 너무나 필요합니다. 이제 이번 주면 여, 여덟 분의 귀한 일꾼들이 은퇴식을 하시고 거기에 몇 배나 되는 서른다섯 분이 세워집니다. 그냥 때 되면 세워지는 임직과 동시에 기도조차 안 하려고 하는 자들 말고, 평소에는 기도하는 게 두렵지만 기도의 자리든 헌신의 자리든 하나님 부르시는 줄 알고 달려갈 줄 아는 귀한 임직자들이 세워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이 시간에는 식어버리고 무뎌버린 내 영적 상태를, 은혜 없는 우리의 속사람을 다시금 하나님의 열정과 하나님의 능력으로 불을 일으켜 달라고 기도하는 사람들이 필요합니다. 우리 시흥교회가 내세울 수 있는 것이 백십구 년이라는 이 역사밖에 없어서야 되겠습니까? 세상 어디에도 자랑하고 내세울 수 있는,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결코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믿음의 사람들이 오늘 이 자리에서 예배드리는 성도님들 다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차피 하나님께 헌신하지 않는다고 해도 우리의 삶이 세상에서 마음껏 즐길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한번 즐겨보시죠. 당장 다음 주부터 이 자리에 안 오시고 집에서 넷플릭스 한번 보십시오. 성령께서 여러분들의 마음을 아마 괴롭게 하셔서 오게 되실 겁니다.
교회 봉사와 상관없이 우리의 삶은 결코 만만치가 않습니다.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 되어서 이것도 저것도 다 해봤지만 사실 다 막혀서 여기 오신 거 아닙니까? 뭐 하나도 되지 않는 것을 우리는 이미 숱하게 삶의 자리에서 이미 경험해 보시지 않았습니까? 그러므로 사랑하는 시흥교회 성도님들, 교회에 다니면서 그것도 매일 새벽기도 다니면서 남들 안 오는 이 금요기도에 이 추운 날 오시면서까지 믿음 없는 사람처럼 불쌍하게 예배드리는 그런 사람은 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예배드리고도 믿음 없이 드린다면 정말 불쌍한 사람입니다. 언제까지 세상에서 인정받지 못하고, 세상에서 인정받지 못하는 건 그나마 괜찮은데 교회에 와서 예배 자리에 와서, 와서조차도 하나님을 누릴 수 없다면 그런 어정쩡하고도 불쌍한 사람으로 사시겠습니까? 무엇보다 하나님께 인정받는 사람이 되십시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 결국 하나님께 인정받는 사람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적어도 그런 사람은 반드시 세상에서도 인정받을 수 있도록 때가 되면 세워주실 것입니다. 그러한 멋진 사람이 오늘 이 자리에서 예배 드리시는 성도님들 가운데 이전보다 더 많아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제 말씀을 생각하면서 찬양 한 곡 하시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